안녕하세요, 찬미부부입니다. 오늘은 거제 옥화마을에 있는 해상 데크길을 걸어보러 왔습니다. 거제시 일운면 옥화마을에 해상 거님길이 개통했습니다. 작년 십이월에 개통했고요. 옥화마을을 시작으로 삼백칠십 미터의 해상 데크길과 숲길을 이어주는 해파랑길 이십 코스의 일부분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도착한 시간이 저녁이라서 그런지 반대편 산에서는 해가 지고 있습니다. 해지는 노을을 맞으며 보는 바다는 뭔가 묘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괜히 분위기 잡게 되네요. 옥화마을의 바다는 참 깨끗한 것 같습니다. 실제 눈으로 봤을 때는 자주빛이 나는데 화면에는 이 노을과 어울리는 색깔로 회색 빛깔로 가득합니다. 해상 데크길이 끝나는 지점에 나무 정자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정자에서 잠깐 쉬다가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찬미부부의 주말은 뭐하지? 거제시 일운면 옥화마을을 둘러봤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여여시라는 핸드드립 카페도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세요.